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지금 그랜저 IG 차량이 입고가 돼서 저희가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 작업을 할 거고요. 기존에 이제 싱글로 작업한 부분들도 많이 있고, 지금 보닛 쪽에 보면 워터 스팟이 정말 <laughs> 이게 난장판이죠. 완전 난리 났네요. 이거는 그냥 광택으로 안 되고요. 기존에 저희가 하던 그 샌딩해서 스며든 etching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 사포로 면 작업 한 다음에 광택 작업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저거 작업하고 있고, 쏘렌토 신차 패키지 지금 플래티넘이라서 며칠째 작업하고 있는데, 그거는 지금 멘탈님이 <laughs> 오셔서 지금 도어 흡음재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쪽에 마무리하고 내일 광택 유리막 작업할 거고, 그랜저 캘리그래피 가죽 보호 코팅 때문에 오셨는데, 뭐 딜러분이 유리막 코팅하고 썬팅하고 해줬다고 했는데, 썬팅은 버텍스에서 거의 시공 안 하는 제품이죠. 버텍스 500이네요. 500에 돼 있고, 유리막 코팅을 했다고 했는데 크롬 몰딩 쪽에 막 물때가 엄청나게 많아서 그거까지 제거해 드렸고요. 미니쿠퍼, 이거 차주님 전화번호를 몰라서 지금 제가 일주일째 지금 보관하고 있는데 <laughs> 큰일 났네. 전화번호를 몰라서 왜 찾으러 안 오시지? 일단은 빨리 찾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지금 쏘렌토는 밖에 지금 도어 쪽에 오픈해서 말리고 있어요. 쪽에 도어 말린 다음에 최대한 다른 작업도 하고 도어는 최대한 늦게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차량 작업할 때 그냥 유리막 코팅이면 유리막 코팅, 여기저기 물어보면 이제 비용들이 다 다르게 대답을 할 텐데, 자, 시공 비용보다도 더 중요한 게 시공 퀄리티랑 시공했던 분들이 만족감, 그 다음에 추천을 얼마나 하는지, 그 다음에 몇 년 뒤에 올라오는 후기들을 보셔야지 이 시공을 좀 설명을 받고 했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 오셔서 상담을 받고 나서 결정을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차주님들은 귀찮고 하니까 그냥 비용만 알려달라고 하는데, 차 시공 이름만 갖고 시공 그 과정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시공하는 과정을 좀 설명을 받고 괜찮다 싶으면 예약해서 작업하면 되고요. 지금 뭐 요즘에 뭐 차 그 손님들 없다고 매장들이 난리인데, 제대로 하시면 <laughs> 손님들 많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차 미어 터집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다른 시공할 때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시공은 오닉스코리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